41년 빌딩 value-up 노하우와 철저한 상권 분석을 통해 임차 확실하게 맞춰드립니다. 올바른 투자를 위한 사업성 검토, 목적에 맞는 설계, 41년 경력의 최고의 시공, 완벽한 분석을 통한 책임 임차 서비스, 준공 이후 10년간 사후관리, 수익 실현, 빌딩 매각 서비스까지 경동하우징의 빌딩 투자 원스톱 솔루션. 이번엔 어떤 현장인지 함께 보시죠.
경동하우징. 해당 현장은 신림역 5번 출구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전 현장은 이러한 외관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낡은 쪽타일과 간판 등이 노후된 건물 상태를 나타내어 소비자 유치에 어려움이 있어 보였습니다. 내부로는 옷가게나 보청기 업체, 곱창집, DVD 영화관, 마사지샵이 들어와 있었고 건물의 노후화와 엘리베이터가 없는 등 불편한 점이 부각되어 공실이 다수 발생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태가 계속되어 공실은 공실대로, 건물 가치는 가치대로 하락하여 수익률이 점점 떨어지는 상황이 되고 있었습니다.
여기 신림역 상권은 저기 보이시는 역을 중심으로 다양한 먹거리와 주류 상권을 중심으로 금요일부터 주말로 이어지는 야간 상권이 발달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여기 신림역 교차를 중심으로 북서 방향은 원룸촌과 먹거리가, 북동쪽은 쇼핑몰과 숙박업이 중심이 된 야간 상권이, 남서쪽은 순대타운을 중심으로 한 먹자골목이, 남동쪽은 젊은 층을 노린 옷가게나 액세서리 매장을 중심으로 한 쇼핑몰과 빌라, 아파트 단지 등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서남부의 대표적인 유흥상권으로 오랜 시간 탄탄한 입지를 다지고 있으나 시간의 경과에 따른 노후화나 대체지역 등의 등장으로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는 평가입니다. 이에 저희는 주변과 차별화되는 방향으로 메디컬 빌딩으로의 변화를 제안드렸습니다. 이렇게 리모델링을 통해 메디컬 빌딩으로의 변화를 만들어낸다면 노후된 주변과 비교해 훨씬 부각이 될 수 있으며 건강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병원 특성상 깨끗하고 고급져 보이는 공간으로 사람들이 더 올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신림역 바로 앞이라는 높은 접근성과 뒤쪽에 있는 원룸촌과 아파트 단지 등 이용을 위한 배후 세대가 멀지 않다는 점도 고려하였습니다. 무엇보다 병의원의 경우 안정적, 장기적 임대를 진행하기 때문에 건물주분들께 매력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현장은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현장이었습니다. 이 건물 바닥에 처음에는 4개의 필지를 합필해서 그 위에 이렇게 건물이 올라갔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자리에 기존의 건물이 있었는데 그 건물을 철거하고 지금 보시는 이 건물 후면부에 수평 증축을 먼저 진행한 다음에 그 위에 다시 증축을 진행해서 건물을 완성시켰습니다. 딱 들어보셔도 상당히 난이도가 높은 공사였겠죠? 이렇게 난이도가 높은 시공이었던 만큼 효과도 확실했는데요. 수평 수직 증축을 통해 170평 정도가 증가하여 수익률을 더 확보했으며 칸막이식으로 나뉘어져 있던 실내 공간을 한 개로 통합하여 병의원이 선호하는 넓은 임대 공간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메디컬 빌딩에 맞게 주출입구와 지금 보시는 건물 배면부에 장애인 슬로프를 설치하여 안전한 이동을 확보하였습니다. 그리고 메디컬 빌딩이면 꼭 필요한 것이 한 가지 있죠. 바로 13인승 승강기를 설치해서 상층부까지 편리한 이동을 제공해드렸습니다. 또한 면적이 증가한 만큼 법정 주차 대수를 확보해야 했는데요. 건물 배면부에 계단실을 멸실하고 기계식 주차장을 설치하여 문제 해결.
외관으로는 지저분하던 쪽타일을 벗겨내고 석재를 활용하여 깔끔하면서도 견고한 느낌으로 믿음직한 외관을 만들어냈고 커튼월로 채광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렇듯 임차 업종의 특징을 분석하고 설계에 녹여내 시공을 진행한 결과 과거 위락시설 건물에 노후화된 외견을 가졌던 빌딩이 고난이도 시공에 성공해 필지를 합치고 수평, 수직 증축도 이뤄낸 결과 공사비 19억을 통해 이렇게 깔끔한 메디컬 빌딩으로 변신할 수 있었습니다. 임차도 완벽하게 맞춰져 1층에는 약국과 통신사 대리점, 2층은 치과와 보청기 업체, 3층 정형외과, 4층은 정형외과와 내과, 5층은 정신과와 비뇨기과 병원이 들어오며 임대료 220% 증가, 시세차익 약 2.5배만큼 증가하였습니다.
빌딩 value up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희 경동하우징과 함께 수익률 대박길 걸어가 보시죠.